유럽연합 기술협력 담당관이 태국 정부 사절단과 함께 삼성 본사를 방문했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한 기업 시찰 정도로 생각했던 이들이 삼성의 실체를 목격하고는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특히 태국 사절단 대표는 방문 내내 한국 기술을 조롱하며 회의적인 태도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삼성이 보여준 충격적인 현실 앞에서 결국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연 삼성에서 무엇을 보여줬기에 이들이 이렇게 당황했을까요? 저는 마리안느 리셀입니다. 유럽통신연합에서 기술협력 담당관으로 일하고 있죠. 프랑스 출신이지만 브뤼셀에서 근무하면서 다양한 국가들의 기술 정책을 조율하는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태국 정부 ICT 사절단과 함께 삼성 본사를 방문하게 된 건 사실 외교부 차원의 요청 때문이었어요. 처음 이 출장 계획을 들었을 때 솔직히 그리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삼성이 글로벌 기업이긴 하지만 결국 한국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성장한 회사잖아요. 유럽의 글로벌 스탠다드와는 다소 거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특히 한국 기업들이 정부와 밀접한 관계를 유지한다는 인식이 있어서 과연 진정한 의미의 독립적인 기술력을 갖추고 있을지 의문이었습니다. 사실 저희 유럽에서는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좀 복잡해요. 경제적으로는 놀라운 성장을 이뤘지만 여전히 서구식 시스템과는 다른 방식으로 운영되는 나라라는 인식이 강하거든요. 특히 대기업 중심의 경제 구조는 유럽의 중소기업 중심 생태계와는 상당히 다르죠. 그래서 이번 방문도 어떤 새로운 걸 배우기보다는 그냥 형식적인 교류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태국 사절단과 함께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뭔가 다른 느낌을 받았어요. 일반적인 기업 방문과는 달리 외교부 프로토콜에 준하는 수준의 영접을 받았거든요. 공항에서부터 전용 차량이 대기하고 있었고 각종 편의 시설들이 미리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국가 원수급 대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태국 사절단 대표인 차이 씨가 저에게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마리안느 씨, 기업 하나가 이런 규모면 너무 국가 주도적이지 않나요? 유럽에선 이런 식으로 운영되지 않죠. 차이 씨의 말에는 어딘가 삼성을 깎아내리려는 의도가 엿보였어요. 아마 태국 정부 입장에서는 한국의 성공 사례를 인정하기보다는 특수한 환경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도 처음엔 비슷한 생각이었지만 차이 씨의 태도는 좀 노골적이어서 불편했죠. 삼성 미래전략실에서 파견된 담당자들이 저희를 맞이했는데 이들의 준비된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각자의 역할이 명확히 분담되어 있었고 마치 국가 간 외교 방문을 준비하는 듯한 체계적인 모습이었어요.
통역팀, 수송팀, 의전팀이 각각 따로 구성되어 있었고 심지어 응급 상황에 대비한 의료진까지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미 이 시점에서 삼성에 대한 첫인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 뭔가 더 큰 시스템의 일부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의구심도 생겼어요. 과연 이 모든 게 진짜 기업의 자체적인 역량일까, 아니면 정부의 지원이 뒷받침되고 있는 걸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차이 씨는 계속해서 작은 불만을 토로했어요. 호텔에서부터 삼성 본사로 이동하는 동안에도 한국의 시스템이 너무 경직되어 있다느니 창의성이 부족해 보인다느니 하는 말들을 계속했죠. 저는 그런 차이 씨의 태도가 점점 더 불편해졌습니다. 아직 제대로 보지도 않고 벌써 결론을 내리는 게 옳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삼성 본사에 도착했을 때 첫 번째로 놀란 건 입구였습니다. 일반적인 기업 본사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삼성 자체 경찰대가 보안을 담당하고 있었고 하늘에는 드론들이 순찰을 돌고 있었습니다. 마치 정부 청사나 대사관 같은 느낌이었죠. 이건 회사가 아니라 작은 국가 같네요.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는데 옆에 있던 차이 씨가 들었나 봅니다. 바로 그거예요, 마리안느 씨. 이게 바로 제가 말하고자 했던 겁니다. 기업이 이런 식으로 운영되면 정상적인 시장 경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차이 씨의 목소리에는 이제 노골적인 비판의 뉘앙스가 담겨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오히려 호기심이 더 생겼습니다. 과연 이 모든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말로 자체적인 운영이 가능한지 궁금해졌거든요. 보안 검색을 마치고 본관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저희는 삼성의 전담 통역팀과 만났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언어 통역이 아니라 각국의 문화적 차이까지 고려한 의사소통을 도와주었어요. 프랑스어로 대화할 때와 영어로 대화할 때의 미묘한 뉘앙스 차이까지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언어를 번역하는 게 아니라 문화를 통역합니다. 통역팀장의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이 정도 수준의 서비스는 외교부에서도 쉽게 받기 어려운데 하나의 기업에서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회의실로 이동하는 동안 저는 건물 내부의 구조를 자세히 살펴봤어요. 복도마다 설치된 모니터들에는 실시간으로 각종 정보들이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날씨, 교통 상황, 심지어 전 세계 주요 도시의 시간까지 한눈에 볼 수 있었죠. 마치 정부 종합상황실 같네요. 저의 말에 안내를 맡은 삼성 직원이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저희는 언제나 글로벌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세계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어요. 이 말을 들으면서 저는 점점 더 삼성이라는 조직의 규모와 체계성에 대해 새롭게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제조업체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의 독립적인 시스템을 갖춘 조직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회의실에 도착했을 때 저희를 맞이한 건 삼성의 고위 임원진들이었습니다. 각자의 전문 분야가 명확히 구분되어 있었고 저희가 질문할 내용들을 미리 예상하고 준비해 온 듯한 모습이었어요. 이런 준비성은 유럽의 어떤 기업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차이 씨는 여전히 회의적인 태도를 보였어요. 회의가 시작되기 전부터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결국 다 쇼일 거예요. 실제로는 정부 지원 없이는 불가능한 일들을 마치 자체적으로 하는 것처럼 포장하겠죠. 저는 차이 씨의 선입견이 점점 더 거슬렸지만 동시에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삼성은 이런 의심들을 어떻게 해소시킬 수 있을까요? 본격적인 회의가 시작되면서 저희는 삼성의 진짜 모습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받은 건 삼성의 자체 전력관리센터였어요. 화면을 통해 보여준 시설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삼성 전체 단지의 전력을 독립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이었거든요. 저희는 외부 전력 공급이 중단되어도 최소 일주일은 자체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담당 임원의 설명에 차이 씨가 즉시 반응했어요. 회사가 이런 걸 왜 직접 하죠? 정부나 전력공사에서 담당하는 게 일반적이지 않나요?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의존하지 않기 위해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왔습니다. 삼성 측의 답변은 간단했지만 그 함의는 복잡했어요. 저는 이 대화를 들으면서 유럽과 한국의 근본적인 차이를 느꼈습니다. 유럽에서는 분업과 전문화를 통해 효율성을 추구하는데 한국은 자립과 독립성을 더 중시하는 것 같았거든요. 이어서 소개받은 건 삼성의 자체 병원과 의료 시스템이었습니다. 단순한 응급처치 시설이 아니라 종합병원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수술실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의 건강관리뿐만 아니라 응급 상황에서의 즉시 대응을 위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의료진 책임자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어요. 이 정도면 정말 하나의 작은 도시나 국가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유럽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차이 씨는 계속해서 의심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결국은 국가가 도와주니까 이런 게 가능한 거죠. 세금 혜택이나 각종 지원이 없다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차이 씨의 말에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이런 시스템을 실제로 구축하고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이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때 삼성의 기후통제 시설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전체 단지의 온도와 습도를 정밀하게 조절하는 시스템이었는데 이는 단순한 편의를 위한 게 아니라 제품 품질과 직결되는 문제였어요. 반도체 제조에서는 미세한 환경 변화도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연기후와 완전히 독립된 환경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어요.
기술적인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삼성의 접근 방식이 단순한 사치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모든 시설들이 핵심 사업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었고 각각이 전체 시스템의 필수 구성 요소였던 거죠. 하지만 여전히 의문은 남아 있었어요. 과연 이 모든 게 정말 기업 차원에서 자체적으로 이뤄진 일일까요? 정부의 직간접적인 지원 없이도 가능한 일일까요? 저는 좀 더 구체적인 질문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회의실의 분위기는 점점 더 진지해졌어요. 차이 씨의 회의적인 태도와 삼성 측의 자신감 있는 설명 사이에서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 사이에서 객관적인 관찰자 역할을 하려고 노력했지만 내심으로는 점점 더 삼성의 시스템에 대해 궁금해지고 있었어요. 회의가 진행되면서 차이 씨의 비판적인 태도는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삼성 측에서 자체 연구개발 시설에 대해 설명할 때 차이 씨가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어요. 결국은 국가가 도와주니까 이런 게 가능한 거죠. 정부 지원 없이 한국 기업들이 이 정도 규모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차이 씨의 목소리에는 이제 거의 조롱에 가까운 뉘앙스가 담겨 있었습니다. 태국 정부 입장에서는 한국의 성공을 인정하기보다는 특수한 상황 덕분이라고 치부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았어요. 삼성 측 임원들의 표정이 약간 경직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여전히 차분하게 대응했어요. 물론 초기에는 정부의 정책적 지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오히려 저희가 국가 경제에 기여하는 부분이 더 큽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실제로는 여전히 정부 의존적이지 않나요? 유럽이나 미국의 기업들처럼 완전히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건 아니잖아요. 차이 씨의 계속되는 공격적인 질문에 저는 점점 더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물론 합리적인 의문을 제기하는 건 당연하지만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질문하는 것 같았거든요. 저는 묵묵히 메모만 하면서 상황을 지켜봤어요. 사실 차이 씨가 제기하는 의문들은 저도 가지고 있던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삼성의 시설들을 보고 설명을 들으면서 단순히 정부 지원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삼성 직원들의 태도였습니다. 차이 씨의 도발적인 질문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사실과 데이터로만 답변했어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들이 자신들의 시스템에 대해 진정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희 시스템의 핵심은 의존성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정부든 외부 업체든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게 목표예요. 삼성 기획 담당 임원의 말이 저에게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줬습니다. 유럽에서는 분업과 협력을 통한 효율성을 추구하는데 한국은 자립을 통한 안정성을 더 중시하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차이 씨는 여전히 수긍하지 않는 표정이었어요. 그렇다고 해도 결국은 한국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나 가능한 일 아닌가요?
다른 나라에서는 이런 식으로 운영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 질문은 어느 정도 타당한 지적이었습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과연 한국의 모델이 다른 나라에서도 적용 가능한 것일까요? 회의실의 분위기는 점점 더 무거워졌어요. 차이 씨의 계속되는 회의적인 태도 때문에 건설적인 대화보다는 변론에 가까운 상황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좀 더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질문을 해보고 싶었어요. 분위기가 험악해지는 것을 느끼면서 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차이 씨의 공격적인 질문들보다는 좀 더 본질적인 부분을 알고 싶었거든요. 여기 시스템은 누구를 위해 설계되었나요? 저의 질문에 회의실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차이 씨도 의외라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아마 저도 비판적인 질문을 할 거라고 예상했던 것 같았습니다. 삼성의 최고 기술 책임자가 잠시 생각한 후 답변했습니다. 정부가 아닌 사람, 시장이 아닌 직원, 위기가 아닌 평상시를 위해 설계된 겁니다. 이 답변은 저에게 상당한 충격을 주었어요. 유럽에서는 주로 시장 효율성이나 정부 정책의 관점에서 기업을 바라보는데 여기서는 사람 중심의 철학을 이야기하고 있었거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외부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직원들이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우선입니다. 그래야 좋은 제품이 나오고 결과적으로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믿거든요. 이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삼성의 접근 방식이 단순한 비용 계산을 넘어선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단기적인 효율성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성을 추구하는 철학이었어요. 차이 씨가 다시 끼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방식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지 않나요? 시장 경제 원리에는 맞지 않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비용이 많이 듭니다. 하지만 위기가 왔을 때의 리스크를 생각하면 오히려 경제적이에요. 삼성 CTO의 답변에서 저는 한국적 사고방식의 특징을 발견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주로 현재의 효율성을 중시하는데 여기서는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비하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예를 들어 코로나 같은 상황이 왔을 때 저희는 거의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자체 의료시설과 독립적인 공급망 덕분이었죠. 실제 사례를 들어주니까 더 이해가 되었어요. 저도 코로나 시기에 유럽 기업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겪었는지 잘 알고 있었거든요. 많은 기업들이 정부 지원에 의존해야 했고 일부는 아예 문을 닫기도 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나요? 수십 년이 걸렸습니다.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필요에 따라 조금씩 확장해온 결과예요. 이 대답을 들으면서 저는 삼성의 시스템이 갑자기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걸 이해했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점진적으로 발전시켜온 결과물이었던 거죠. 차이 씨는 여전히 회의적인 표정이었지만 예전만큼 공격적이지는 않았어요.
아마 구체적인 설명을 들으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 시점에서 삼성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정부 지원에 의존하는 특수한 기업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철저한 철학과 장기적 비전에 따라 움직이는 조직이었던 거죠. 이어서 진행된 실제 사례 발표는 저에게 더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삼성이 공급망 붕괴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데이터였거든요. 저희는 외부 도움 없이 평균 72시간 내에 복구를 완료합니다. 담당자의 발표를 들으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유럽이나 미국의 기업들도 이런 상황에서는 최소 2주일 이상이 걸리는 게 보통이거든요. 정부 지원을 받아도 그 정도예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가능한 건가요? 저의 질문에 삼성 측에서 자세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핵심은 2중, 3중으로 구축된 백업 시스템이었어요. 하나의 공급업체에 문제가 생기면 즉시 다른 업체로 전환하고 그것도 안 되면 자체 생산 라인을 가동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유지하는 비용이 상당할 텐데요. 차이 씨의 질문이 이번에는 좀 더 건설적이었어요. 비판보다는 순수한 궁금증에서 나온 질문 같았습니다. 맞습니다. 평상시에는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의 손실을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삼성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한국 기업들의 리스크 관리 철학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유럽에서는 보험을 통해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반면 여기서는 아예 리스크 자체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려고 하는 거죠. 한국은 정부보다 기업이 먼저 움직이네요. 저도 모르게 나온 말이었는데 이게 핵심을 찌른 것 같았어요. 실제로 코로나 초기에 한국 정부보다 삼성이 더 빠르게 대응했다는 사례들이 소개되었거든요. 정부는 절차와 협의가 필요하지만 저희는 즉시 결정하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민첩성이 바로 삼성의 경쟁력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관료적 절차 없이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던 거죠. 발표가 계속되면서 더 놀라운 사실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삼성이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대학과 연구소, 심지어 기상 관측소까지 있다는 거였어요. 기업이 날씨까지 예측하나요? 차이 씨의 질문에 담당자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반도체 제조에는 미세한 기후 변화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정밀한 기상 예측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정말 작은 국가 수준이었습니다. 저는 점점 더 삼성이라는 조직의 규모와 복합성에 압도되고 있었어요. 단순한 제조업체가 아니라 완전히 자급자족 가능한 하나의 생태계였던 거죠. 저희는 외부 의존도를 최소화하는 것이 진정한 경쟁력이라고 믿습니다. 삼성 CTO의 말이 저에게는 새로운 경영 철학으로 다가왔어요.
유럽에서는 전문화와 분업을 통한 효율성을 추구하는데 여기서는 통합과 자립을 통한 안정성을 더 중시하는 거였죠. 이때 차이 씨가 조금 다른 톤으로 질문했습니다. 그럼 태국 같은 나라에서도 이런 모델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처음으로 차이 씨가 배우려는 자세를 보인 거였어요. 아마 실제 데이터와 사례들을 보면서 생각이 바뀐 것 같았습니다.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불가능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문화적 차이를 고려해야겠죠. 삼성 측의 겸손한 답변이 인상적이었어요. 자신들의 모델을 무조건 우월하다고 주장하지 않고 각국의 상황을 인정하는 모습이었거든요. 회의가 끝나갈 무렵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처음에 공격적이었던 차이 씨가 이제는 거의 침묵 상태였어요. 마지막 질의응답 시간에 차이 씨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도 정부에 요청하면 뭔가 되겠죠. 이 말에는 어딘가 자신 없는 뉘앙스가 담겨 있었어요. 아마 삼성의 시스템을 보면서 태국의 현실과 비교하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때 삼성 담당자가 차이 씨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저희는 요청하기 전에 움직입니다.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명확하게 해주었어요. 수동적으로 지원을 기다리는 것과 능동적으로 먼저 준비하는 것의 차이. 바로 이것이 삼성과 다른 기업들의 근본적인 차이점이었던 거죠. 차이 씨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보였던 오만하고 비판적인 태도는 완전히 사라져 있었어요. 대신 깊은 생각에 잠긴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차이 씨의 변화를 지켜보면서 복잡한 감정을 느꼈어요. 어느 정도는 동정심도 들었지만 동시에 처음부터 열린 마음으로 접근했다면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회의가 마무리되면서 삼성 측에서 마지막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저희가 보여드린 것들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꾸준히 해온 결과일 뿐이에요. 이런 겸손한 태도가 오히려 더 인상적이었어요. 자신들의 성취를 자랑하기보다는 당연한 일을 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본사 투어가 시작되었을 때 저는 실제로 삼성의 시설들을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회의실에서 들었던 설명들이 모두 사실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자체 병원, 연구소, 심지어 소방서까지 모든 게 실제로 존재했습니다. 이걸 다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이 엄청날 텐데요. 저의 질문에 안내를 맡은 직원이 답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비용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직원들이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어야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요.
이런 철학이 바로 삼성의 핵심이라는 걸 느꼈어요. 사람에 대한 투자를 우선시하는 문화였던 거죠. 투어를 마치고 나서 차이 씨가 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마리안느 씨, 저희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했던 것 같네요. 차이 씨도 결국은 삼성의 진정한 모습을 이해하게 된 거였어요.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오늘 하루의 경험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출장 보고서를 작성해야 했는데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고민이 되었어요. 처음 가졌던 선입견과 실제로 본 현실 사이의 차이가 너무 컸거든요. 책상에 앉아서 키보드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유럽통신연합에 제출할 공식 보고서인데 너무 감정적으로 쓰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오늘 느꼈던 충격과 감동을 제대로 전달하고 싶기도 했습니다. 먼저 객관적인 사실들부터 정리했어요. 삼성의 자체 운영 시설들, 독립적인 공급망 관리 시스템, 위기 대응 능력 등을 차례대로 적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들만으로는 오늘 느꼈던 감정을 표현하기 어려웠어요. 차이 씨의 태도 변화도 보고서에 포함시켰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고 비판적이었던 태국 사절단이 어떻게 점차 인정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자세히 기술했어요. 이런 변화 자체가 삼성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삼성이 보여준 철학이었습니다. 단순한 기술력이나 시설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경영 철학이 모든 시스템의 바탕이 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결국 솔직한 감정을 담기로 했습니다. 보고서의 마지막 부분을 쓸 때 저는 오늘 하루 동안 느꼈던 모든 감정들을 되돌아봤어요. 처음의 선입견, 점진적인 인식 변화, 그리고 마지막에 느꼈던 감동까지. 이 모든 걸 하나의 문장으로 압축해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키보드를 두드리면서 여러 가지 표현을 시도해봤어요. 삼성은 단순한 기업이 아니었다. 한국의 경영 철학을 이해하게 되었다. 새로운 모델을 발견했다 등등. 하지만 어느 것도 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문득 오늘 하루 종일 느꼈던 감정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삼성이라는 기업을 방문한 게 아니라 하나의 완전한 세계를 경험한 거였어요. 모든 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자급자족이 가능한 하나의 독립적인 공간이었던 거죠. 마침내 마지막 문장을 완성했습니다. 나는 삼성을 다녀온 게 아니라 작은 한국을 다녀온 느낌이다. 이 문장을 쓰고 나서야 비로소 오늘의 경험이 정리된 것 같았어요. 삼성은 단순히 큰 기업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의 축소판이었던 거죠. 그들의 철학, 문화, 그리고 미래에 대한 준비 자세까지 모든 게 한국적인 것들이었습니다.
보고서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이번 출장이 저에게 준 의미를 생각해봤어요. 단순한 기업 방문을 넘어서 완전히 다른 사고방식과 경영 철학을 경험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유럽의 기업들과 일할 때도 이런 관점을 가지고 접근하게 될 것 같았어요. 내일 아침 비행기로 브뤼셀로 돌아가겠지만 오늘의 경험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한국을 방문해서 이번에 못 본 것들을 더 자세히 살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들 보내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